안녕하세요. Alice의 놀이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귀여운 우븐피콧 스티치 한번 해볼게요. 입체 자수인데요. 나뭇잎이나 꽃잎 등을 수놓을 때 많이 사용하는 스티치예요. 이렇게 입체적이에요. 오늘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기둥을 세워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시침핀으로 이렇게 기둥을 하나 세워 놓을게요. 그리고 뒤에서 요 밑으로 옆으로 기준선 옆으로 해서 한 땀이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시침핀을 한 바퀴 이렇게 감아서 요 자리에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요 기준선 바로 위나 살짝 옆으로 해서 바늘을 가운데서 한 번 더 빼줍니다. 이렇게 빼줘서 다시 한번 시침핀에 걸어주세요. 이렇게 걸어주시면 지금 기둥이 하나, 둘, 세 개가 생기거든요. 이 기둥을 엮어가면서 만드는 스티치예요. 그래서 여기를 엮어가면서 만들 텐데요. 먼저 이 뾰족한 바늘로 하면은 원단에 찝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바늘길을 이용해서 뭉툭한 바늘길을 이용해서 엮어 나가도록 할게요. 먼저 여기를 바늘을 넣고 위로 하고 바늘을 다시 넣고 해서 한 줄을, 첫째 줄을 이렇게 꼬았어요. 그 다음에 둘째 줄을 그 반대로 여기는 그냥 넘어가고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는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이렇게 해서 다시 지나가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또 그 반대니까 가운데 것만 엮으면 되겠죠. 이번에는 가생이 두 개만 엮어서 가고요. 그 다음엔 가운데만 엮어서 가면 되고요. 이 과정을 하실 때 너무 당겨주시면은 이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요. 이 실을 너무 당기면서만 하지 않으시면 돼요. 계속해서 끝까지 이런 방법으로 엮어가는 수입니다. 요 위에 있는 애들은 굉장히 촘촘하게, 요거는 3줄, 요거는 6줄, 요것도 6줄인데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밀어가면서 촘촘히 했고요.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아주 촘촘히는 하지 않고 얼기설기하게 이렇게 메꿔 나가고 있어요. 그때 그것에 따라서 느낌들이 조금씩 틀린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기준선을 세웠던 스트레이트 기준선 세웠던 것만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바늘이 왔다 갔다 엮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서서히 나뭇잎 모양이 보이죠? 자, 여기도 한 번 더 기둥이 보이니까요. 한 번 더 통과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했으면 이쪽에는 이렇게 엮어간 게 있으니까 이쪽 마무리도 요 안으로 들어와서 바깥으로 나가서 이렇게 해주시고 뒤에 매듭 져주시면 되는데요. 매듭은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. 너무 세게 해서 요 실을 잡아당기면 아이가 이렇게 누워있지 않고 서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는 너무 쨍쨍하지 않게 매듭을 재어주시고요. 다 됐으면 시침핀을 뽑아줍니다. 뽑아주면 이렇게 귀여운 우븐피콧 스티치가 됩니다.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놓으시면 꽃도 놓을 수 있고요. 나뭇잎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전에 이렇게 반지를 해봤는데요. 이 반지를 할 때 이 우븐피콧 스티치를 이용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반지를 이렇게 하면 입체적인 반지가 되죠. 자, 이렇게 이런 반지도 꾸밀 수 있답니다. 다 같이 예쁜 스티치 응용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